잡아놓고 탕, 클럽 헤드가 탕 튕겨나가는 걸 느껴보는 거예요. 잡아놓고 탕. 오늘은 아이언을 잘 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많은 분들이 아이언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아이언을 잘 못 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원리만 깨닫고 나면 아이언을 굉장히 쉽게 다루실 수 있을 거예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이 아이언 같은 경우는 잘 안 맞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보통은 이 헤드, 클럽 헤드를 바닥으로 잘 떨어뜨리지 못해서 못 치는 경우가 많아요. 헤드만 바닥으로 잘 떨어지더라도 어느 정도 공은 정상적으로 떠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연습을 할 때는 피니쉬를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피니쉬 동작을 하기 위해서 위로 올라가다 보면 헤드가 떨어지기 전에 들려맞는 현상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연습을 할 때는 하프 스윙, 반 정도 스윙으로만 치고 여기서 멈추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공을 치시는데, 자, 이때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방금 친 것처럼, 자, 스윙을 할 때 너무 몸에 회전을 한다거나 아니면 팔로우 스루를 길게 뻗으려고 해서 어떻게 보면은 좀 부자연스러운 동작들이 섞여서 나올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아예 배제를 하는 거죠. 이 연습을 할 때만큼은 자세를 아예 신경 쓰지 않고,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누가 봤을 때 정말 그냥 자세를 신경 안 쓰고 편안하게 치는 것처럼 보일 정도로 그냥 툭툭 치는 거예요. 공이 잘 맞아도 되고 안 맞아도 괜찮으니까 부드럽게 올려서 그냥 툭 떨어뜨리는 것만 신경 쓰는 거죠. 그리고 치고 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팔로우 스루를 길게 뻗으려고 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접어 올려도 괜찮아요. 이렇게 클럽을 바로 접어 올려야 클럽 헤드가 쭉 치고 바로 접혀 올리면서 헤드를 쭉쭉 뿌려주는 연습까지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연습의 핵심 포인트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우리가 골프 스윙을 할 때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을 할 때 골반의 회전이나 몸통 회전 혹은 머리 위치가 이렇게 변하게 되면, 자, 클럽 헤드가 던져지고 뿌려져야 하는데 몸이 먼저 가버리면 결국에 골프 스윙은 채가 내려온 타이밍이 늦춰지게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이 연습을 할 때만큼은 백스윙을 하고 몸의 회전이나 혹은 체중 이동, 하체의 턴 이런 거를 하는 게 아니라, 자, 올라갔다가 오히려 머리, 내 골반, 내 모든 것을 잡아놓고 클럽을 먼저 뿌려주는 거예요. 다른 부분들이 잡혀져 있어야 클럽이 튕겨져 나가면서 클럽을 떨어뜨리고 정상적인 타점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하체 회전이나 몸통의 body turn 스윙 아니면은 체중 이동 이런 걸 하기 이전에 이게 먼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부드럽게 클럽을 떨어뜨리고 던져주는 거. 이 부분이 꼭 먼저 밑바탕이 되어 있어야 우리가 몸 회전을 했을 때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 후 몸의 회전을 하거나 머리의 위치가 변하거나 체중 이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어느 정도 잡아놓고 클럽 헤드가 튕겨져 나가는 걸 느껴보는 거예요. 튕겨져 나가는 걸 계속 느끼면서 공을 툭툭 툭툭 치는 거죠. 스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하면서 어느 정도 움직이는 이 몸의 회전은 어느 정도는 있어도 돼요. 너무 몸의 움직임을 1도 없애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래서 아예 골반을 딱 잡아놓는 것이 아니라 좀 잡아놓는 느낌을 주지만 스윙을 하면서 자연 스윙이 나올 수 있을 정도의 움직임은 가져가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의 움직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중심을 살짝 잡아만 놓고 클럽을 쭉 뿌려주는 거죠. 자, 이렇게 클럽을 먼저 보내주는 게 밑바탕이 되어 있어야 일관성과 좋은 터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이언이 자신 없고 잘 안 맞으셨던 분들은 이 연습을 하루에 100개 이상 하시면 무조건 아이언이 좋아지실 수가 있어요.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몇 개 치는 걸 참고하고 연습을 해보시면 돼요. 그냥 편안하게 올려서 클럽 헤드 튕겨 나가고, 공 치면서는 느낌이 안 온다. 그럼 연습 스윙으로 잡아놓고 탕, 잡아놓고 탕, 클럽 헤드가 탕 튕겨 나가는 걸 느껴보는 거예요. 잡아놓고 탕.